광명시기자협회는 10일 광명시 철산로 메종드브랑웨딩에서 제2회 공로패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진주라, 최혁, 김혜정 가수의 흥겨운 노래로 시작한 광명시기자협회 시상식에는 박승원 광명시장, 조미수 광명시의회 의장, 홍정수 광명교육지원청 교육장 및 내빈 등이 참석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광명 빛을 발하는 우리 훌륭한 분들에게 제가 감히 수염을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이 상을 그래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불철주야 자기 몸과 희망 모든 것을 버리면서 우리 사회 일원에 봉사하시는 분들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한 해가 금방 저물었어요. 내년엔 더욱 좋은 분들이 많이 나서 좋은 이 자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런 인사를 가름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간의 행복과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한 해 동안 우리 광명시 미래와 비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신 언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보니까 또 지역사회 든든한 지역 일꾼 지도자 여러분이 많이 계시네요. 정말 반갑습니다. 2019년도에는 뜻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짧게 5개월 동안 생활을 해봤는데요. 저보다 앞서서 해왔던 이호선 시장님 와 계시고 또 양희대 시장님 오셨다 가셨는데요. 시장이라고 하는 직책이 참 쉬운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도 열심히 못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열심히 안 한 것 같은데 또 열심히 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그 과정에 제일 정확하게 이 정보를 알려주는 것은 지역의 기자들이고 언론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론 여러분들이 같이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는 동반자로 생각하고 늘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수상의 영광은 박승원 광명시장, 이진우 체육회 전 수석부회장, 임웅수 광명농악보존회 회장, 이영면 선진바이오 대표, 김영일 한양광고 대표, 진명숙 광명시 여성협의회 회장, 한재봉 농협중앙회 광명시 지부장, 조승철 한국지역복지봉사회 회장, 오병환 제1새마을금고 이사장, 김영숙 직업과 진로를 체험하는 공동체 대표에게 돌아갔습니다. 광명시 기자협회 시상 체육부문에는 광명시 체육발전과 어려운 이웃을 찾아 나눔과 봉사를 실천한 이진우 광명시 체육회 전 수석부회장이 수상했습니다.
예술 분야에는 임용수 광명농악보존회 회장이 전통문화와 예술 발전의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봉사부문은 여성협의회 회장으로 여권 권익 향상 및 나눔과 봉사를 실천한 공로로 진명숙 회장과 직업과 진로를 체험하는 공동체 김영숙 대표가 진로 상담과 직업 체험을 통해 청소년들의 진로에 큰 역할을 기여한 공로입니다.
제가 2002년부터 광명시 청소년들을 위해서 그들과 함께 웃었고 그들과 함께 울었고, 그러면서 제가 느낀 거는 어른이 변해야 우리 소중한 보물인 청소년들이 달라지고 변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의 콤플렉스 제로, 스트레스 제로 다 날려줄 수 있도록 그들과 함께 진로를 걱정하고 그들과 함께 진로를 체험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2019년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더 아낌없이 열심히 뛰라는 상으로 알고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의 연금줄 잘 키워봅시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복지 부문은 관내 장애인, 비장애인 편견 없이 나눔과 봉사로 복지에 신경 써온 복지 전문가인 한국지역복지봉사회 조승철 회장이 공로를 인정받아 수상의 영광을 누렸습니다. 2018년 시상식을 개최한 광명시 기자협회는 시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주제를 발굴 시상하고 격려함으로써 밝은 사회를 이끄는 데 일조하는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경기eTV뉴스 권욱입니다.